밥 먹어. 밥 먹으라고. 어? 사료를 열심히 먹어야지. 이게 몇 개나 돼. 빨리 밥 먹어. 간식만 밝히고. 응?
싫어요. 매일 먹는 사료는 지겹다고요.
밥 먹어. 빨리 밥 먹어. 밥 먹으라고. 어? 빨리 밥 먹어.
어제 사온 닭고기 적기 달라고요.
어, 자꾸 말대꾸 할래? 밥을 먹어. 간식만 밝히면 안 되잖아. 그래, 안 그래? 그럼 뼈가 나빠진다고. 똥도 설사하고.
사료는 인스턴트라 먹기 싫다고요. 나도 자연식이 좋다고요.
입맛이 없어도 먹으라고. 옳지. 오, 잘했어. 응, 먹어. 반항하지 말고 먹기야. 옳지, 옳지. 오, 잘 먹네. 더 먹어.
토할 것 같아, 안 먹어.